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송이 버섯으로 이렇게 장아찌를 만들어 보았답니다. 예, 뭐든지 오랫동안 저장해 둘 수 있는 것은 이렇게 간장물이나 식초물이나 이렇게 따려서 식힌 후에 이렇게 부어 가지고 어, 밀폐 용기에다가 저장해 놨다 먹는 게 장아찌거든요. 그래서 양, 저기 새송이 버섯 열두 개에 간장 두 개, 그리고 설탕 하나, 그리고 물은 한 반 정도, 종이컵 반, 그리고 생강 조금, 예, 많이 넣지 말고 조금, 그리고 이제 마늘은 어, 열 알 마지막에 이렇게 넣고, 그리고 술 종이컵으로 반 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식혀서 아, 이렇게 밀폐 용기다 담아 놔놓고 한 이, 삼 일 있다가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줘요. 그러고 나서 한 일주일 후에 먹던가, 안 그러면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돼서 먹으면은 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배에 들어갈 거예요. 저는 어 작년에는 그냥 양파 이렇게 만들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마트에서 새송이가 세일을 하길래 욕심이 나서 사놨더니.